잠깐만요.
엄마 가만해.
지금은 이상이 없지. 나, 작은 엄마만큼 나이가 들면 이상이 생기는 거야.
와.
마, 말 하는 가네.
그죠?
와, 많이 틀린다.
내 신나?
응, 응.
많이 틀려요?
예.
아, 큰일 났네.
엄마 신나.
됐어요. 일어나 보세요.
일어나시죠?
아, 됐고요.
네, 아, 큰일 난, 안 되는데.
엄마, 엄마 손에.
엄마 아프대.
잠깐만, 여기 보고.
이 정도로 틀려요?
응. 작은 엄마만큼 들려줬어.
엄청 많이 틀려.
엄마 아프대.
자.
이제 큰일 났어. 예은이가 엄마 이제 업고 다니는 응.
무서워.
엄마 못 걸어 다니는데.
무서워.
응? 조용히 해.
조용히 하래.
알았어. 조용히 해.
엄마 안 돼, 아니.
응?
안 돼, 어.
다리 아프대.
어, 우리, 우리 딸도 다리가 창창일 거예요.
이제 해보면 알아요.
알았습니다.
음.
어, 딸, 어디 아프대?
아, 우리 딸이 허리도 아마 아플 거예요.
허리는 안 아파요?
많이 못 걸어요.
아,
이게 요술 목걸이인 것 같아.
열두 번 써.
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 해서 높게, 이렇게 12번.
조금만.
높게, 그렇죠. 예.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
아니, 엄마, 엄마.
어, 자세도 비틀고.
왔다 갔다 좀 해보세요.
우리 형님 어, 보세요, 보세요. 저렇게 삐뚤, 삐뚤어지셨어.
이렇게 왔다 갔다.
음,
그죠?
음.
그러니까 요만큼 차이가 나도 우리가 굉장히 몸이 아픈데, 어, 굉장히 아프실 것 같아.
그럼요. 맞아요. 됐어요.
자, 한번 누워, 엎드려 보세요.
아, 아까처럼.
네.
한번 와서 보세요.
예은아 봐줘.
힘주, 힘주지 마세요.
똑같아졌다.
아, 진짜요?
시원해.
보고만 했는데? 예은아, 진짜 똑같아?
몰라, 나도.
말도 안 돼.
말도 안 되네.
똑같아졌어.
시원해. 나 해. 엄마.
예, 됐어요.